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바로 앞에가 택배 저긴데? 여기 대리점에서 택배 보낼 수 있나요? 아니면 그냥 편의점이나 우체국을 가야 되나? 야, 빨래 잘 말랐어. 야, 이렇게 잘 마른 적이 없는데 되게 건조한가 봐요. 자, 충전도 올 만땅. 여기에 엄지손가락을 딱 대고 이 모양에다가, 와, 터지는 소리 난다. Good.
Viviamo, viviamo nei lieti calici che la bellezza infiora, e là fuggevol, fuggevol, ora s'inebria voluttà. Viviam nei dolci fremiti che suscita l'amore, poiché quello che adore onnipotente va. Viviamo, amore, amore, fra i calici più caldi baci avrà.
잘 먹겠습니다. 음, 잘 됐네요. 참고로 처음 해봅니다. 밥 반찬 딱이네. 아, 진짜 물 말아 먹을걸. 잘 먹었습니다. 자, 미숫가루가 있죠, 오늘부터? 이거 한 포에 물 칠십 밀리리터라고 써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오백 밀리리터니까 칠칠에 사십구, 일곱 개를 넣으란 얘긴데 네 개만 넣어도 벌써 이만큼인데? 이게 맞나요? 이게 지금 병이 오백 밀리리터지만 이만큼이 차 있으면 삼백 밀리리터도 못 따른다는 거죠, 물을 결국엔. 그 말인즉 미숫가루가 들어가는 양만큼을 뺀 나머지 밀리수만큼의 미숫가루를 넣어야 되는 거야. 세네 봉만 넣어도 되겠네. 정리 마쳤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아, 맞다. 택배 먼저 보내겠습니다. 택배.
설마 인천에서 여기까지 자전거 타고 오신 거예요?
뭐 여기저기 <laughs> 다니고 있어요. 수고하십시오. 이렇게 택배 대리점에서 직접 택배를 보내보는 건 처음이네요. 여기서 보내면 아마 더 빨리 갈걸요? 아무튼 휠은 집으로 보냈고요. 저도 집으로 좀 보내줬으면 농담이고요. 저는 이제 장수로 가야죠. 지금 비가 슬렁슬렁 와요. 슬렁슬렁. 올까 말까 지금 눈치 보고 있어. 일단 바지랑 신발만 이렇게 다 해놓고. 자, 전국 랜덤여행 시즌 쓰리 십일 차인가요 오늘? 장수로 출발합니다. 장수로. 장수로 가려면 북쪽으로 가야 됩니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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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와, 나뭇잎 날리는 거. 이대로 떠나야만 하는가, 너는 무슨 말을 했던가, 어떤 의미도 어떤 미소도. 아, 끝내준다 노래. 박지훈은 성인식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아, 제가 감히 반박을 하고 싶습니다. 박지훈은 하늘색 꿈입니다. 아, 아, 예, 아, 예, 아. 이런 노래들이 좋은 노래들입니다. 아, 또 이 랄랄라. 자, 정신없이 타다 보니 또 오백 킬로미터 돌파했군요. 티켓 한 장 추가요. 축하합니다. 현재 티켓 총 네 장. 왔다 왔어, 우리가 장수에 왔어. 장수군 산서면 도착. 출발한 지 십육 킬로미터 정도 됐고요. 스트레이트로 왔습니다. 한 번도 안 쉬고 시골길 따라서 노래 들으면서 그냥 미친듯이 왔는데 오늘 컨디션이 확실히 좋네요. 침대에서 잤기 때문에. 장수에 술을 구해야 되는데 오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하나로 마트가 있습니다. 막걸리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가자. 자, 오백십 킬로미터 돌파 축하합니다. 티켓 하나 추가요. 현재 티켓은 다섯 장. 저 원래 uphill 오를 때 트와이스 노래가 최고였는데 요새 이 노래가 최고예요. 야야야, 비 온다 이제. 돌덩이. 장수군 산서지점 하나로마트 앞에 와 있고요. 여기서 식재료 뽑기 해서 총 다섯 장의 티켓. 자, 일단 돈 뽑기를 해야겠구나. 만 원밖에 없구나. 자, 돈 뽑기 한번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얼마가 나올 것인가. 갑니다. 갑니다. 자, 이만 원. 아씨.
아, 공 하나 차이로 이천 원 나왔고요. 하나 더 뽑아야겠네. 돈 너무 없는데 지금. 어제까지 십만 원 있다가 거지가 됐어요. 자, 돈 하나만 더 뽑겠습니다. 바로 이만 원 갑시다. 만 이천 원. 만 원 넘었으니까. 자, 만 사천 원 일단 킵 하고요. 식재료 뽑기 갑니다. 추첨하러 가기. 식재료 바로 뽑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근데 이건 <laughs> 너무하지 않소. 하나만 더 뽑겠습니다. 하나, 둘, 셋. 분말 스프. 아주 만족스럽진 않네요. 반찬이 나왔어야 되는데. 자, 이제 티켓 하나 남았거든요. 장수군 산서면 갈아 만든 배 막걸리 샀습니다. 장수에서 생산되는 술, 바로 여기 산서면에서 만든 술이네요. 그래서 미션 클리어고요. 일단 어디 비가 안 오는 데를 찾아서, 자, 정자 찾았습니다 여러분. 비가 아주 열심히 오네요. 굉장히 게을러지고 싶은 날씨예요. 어제 남은 순대 이런 건 또 식은 다음 먹으면 또 별미예요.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오이소박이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야? 음, 비 오니까 더 맛있다 진짜. 음, 맛있네요. 음, 잘 먹었습니다.
건배. 뭐? 이제 지역 뽑기를 해야죠. 장수에서 술을 구했기 때문에 다음 지역인 함양, 거창, 무주, 진안, 임실 중에서 저 다음 지역은 어디가 나올 것인가 과연. 자, 돌아갑니다. 다음 지역은 과연 어디일 것인가? 진안, 임실, 함양 넘어가나? 요 무주로 넘어갔습니다. 무주. 무주구천동이 있는 무주. 산 아닌가? 전부 끝입니다 거의. 무주에서 만약에 영동이나 금산이 나온다면 충청도로 또 넘어가네요. 재밌네. 재밌어지네요 일이 또. 자, 그럼 일단 무주로 가겠습니다.